유사 종교, 사이비 종교 이쪽이 이 다크넛지를 가장 잘 사용하죠. 공포와 불안을 조장합니다. 콜드 리딩을 통해서 그 내담자의 어떤 특징 몇 가지를 잡고 보편적인 것을 던집니다. 근데 그걸 물죠. 왜요? 내담자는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무당이나 사이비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혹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러면 불안하고 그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굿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돈과 신앙심, 믿음, 복종 이런 것들 갖다 계속 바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유사 종교, 사이비 종교 이런 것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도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가 불안합니다. 모두가 불행합니다. 나만